바로여행의 짤꾹 후기 시작합니다.
역시 북쪽의 북해도의 느낌이죠. 산장처럼 생겨가지고 스타트하우스. 오늘 날씨가 너무 맑아서 여기는 샤또레제 CC 마사리 카프, 컵을 카프라고 한다네. 그린 관리도 그렇고 저 멀리 여기 이제 벚꽃이 어제보다 또 하루 지났다 그러나 벚꽃 핀 것도 보이시죠? 회원제 골프장이랑 이제 느낌이 사뭇 더 달라 보이네. 도로 경부고속도로 와요. 여기도 페어웨이 카트 들어가잖아. 다 들어가게 돼 있어. 여기는 진짜 산중에 딱 여기서 산장 같은 분위기에 뜨끈뜨끈한, 역시 추운 지역이라 다르네요. 맛있다고 지금 난리가 났어, 난리가 났어.
역시 고급 회원제답네요. 마사리컵 라운드 후기도 계속됩니다.